네, 금요일 벨롱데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의 뇌가 반짝거리고 더 똑똑해지는 시간입니다. 미래를 바꾸는 기술 이야기, 조훈의 techtalk. 네, 카카오 조훈님 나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예, 매우 잘 보냈습니다.
아우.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이러시면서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한 주 방송해보시고 주변에 이야기 혹시 좀 들으신 게 있으셨나 모르겠네요.
예, 많은 분들이 뭐, <laughs> 예, 듣기도 하고, 뭐, 아침 운전하시다가 뭐, 우연히 들으신 분들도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들으셨대요? <laughs> 아, 이렇게 인사도 전해주시고 그러셨군요.
예,
네. 자, 오늘 진짜 두 번째 시간인데 정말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의 뇌가 좀 반짝거리고 똑똑해지는 시간, 그리고 뭔가 사실 사 차 산업하고 뭐 이런 얘기하면 어렵기도 하고 나와 동떨어진 이야기 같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알고 보면 정말 우리 생활과 밀접하다는 거, 그리고 알아두면 유용한 그런 정보들 이 시간에 여러분께 전해드릴 테니까요.
예.
전문가에게 이 정보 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소식들을 많이 준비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기술 이야기 함께 하나요?
아, 예. 오늘은 그, 지난주에 있었던 안전하게 인터넷을 하는 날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좀 아직 생소할 수 있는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기술, 그리고 이제는 뭐 친숙해질 수도 있는 이런 빅데이터까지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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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인터넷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캠페인. 아, 사실 진짜 딱 필요해요.
예,
우리 어린이들 때문에 또 그렇고, 우리 사회 전반에 이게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귀 기울일게요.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또 제주도의 빅데이터 사례까지 오늘 소개해 주신다고 하니까 함께 해주시죠.
예.
자, 그렇다면 먼저, 어, 안전한 인터넷 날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이건 어떤 날이에요?
예, 지난주 화요일이었죠. 이월 십일일이 국제, 아, 그렇죠.
어, 이번 주 화요일이에요. 십일 일. 네, 맞아요.
이번 주 화요일이었던 이월 십일일이 국제 인터넷, 안전하게 인터넷을 사용하는 날이라는 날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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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네.
이천사 년도에 이유 유럽연합에서 시작을 했고, 현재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백오십여 개 국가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네. 음,
예, IT 기술과 인터넷의 발전으로 우리는 보다 쉽게 이제 배우고 교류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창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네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는 누구나 쉽게 뭐 동영상 같은 것을 촬영할 수도 있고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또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도 있는 것도 있고요.
네.
근데 이제 한편으로 이런 발전 속에서도 이제 프라이버시나 사이버 괴롭힘, 개인정보 유출이나 유해한 컨텐츠의 노출 같은 부작용이 같이 오고 있습니다.
음, 네네.
뭐, 몇 년 전에는 이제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페이스북이라는 에스엔에스가 개인정보를 유출된 적도 있고요.
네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개인정보가 아니라 그 모두의 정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아이디나 패스워드, 이메일 같은 경우를 여러 온라인 서비스에서 유출된 경우들이 많이 있죠.
아, 많죠, 많죠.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온라인 괴롭힘을 통해서 뭐 연예인들이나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날은 인터넷이 주는 많은 기회를 활용해서 동시에 이제 부작용을 완화하기 위해서 서로가 노력하자는 그런 국제적인 캠페인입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이월 십일일이 Safer Internet Day, 안전한 인터넷의 날이라고 지정이 돼 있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근데 잘 몰랐던 부분이네요.
예.
네, 이런 날도 있다는 거 새삼 느꼈게 됐고, 사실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 IT 강국이라서 너무나 우리 생활 속에서 편리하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네, 그 동전의 양면처럼 또 이런 말씀하신 것처럼 부작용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제대로 안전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거 다들 아마 느끼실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안전한 인터넷의, 인터넷의 날이라는 캠페인도 벌이는데 어, 연령과 직업별로 행동 지침이 있다면서요?
예, 이제 사실 지침은 상당히 뭐 구체적이긴 한데, 네, 저희 제주도의 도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을 만한 그 어린이와 부모 입장에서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네. 음. 네네.
이제 어린이나 청소년들 입장에서는 다음 얘기를 합니다. 미래의 디지털 시민으로서 입장을 취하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라고 하고 있고요.
네.
온라인에서는 친절하고 창의적이고 공손하고 그리고 당신의 명성을 보호하고 유해한 콘텐츠와 행동을 또 보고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네.
그리고 한편으로 부모와 보호자들 입장에서는 온라인상의 개인적인 발달을 위해서 자녀들을 지지해달라고 하고 있고요.
음.
자녀들의 온라인 경험에 대해서 진솔하고 열린 대화를 나누고 그들이 어떠한 걱정이나 문제라도 다룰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과 같은 교육자나 이제 사회복지 종사자에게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오늘날의 세계를 위해서 필요한 디지털 사용 능력을 갖추도록 도와주라고 하고 있으며 창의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용자가 되도록 힘을 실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안전하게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연령과 직업별로 행동 지침까지 마련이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지침들을 잘 생각하면서 또 세부적으로 이런 것들이 잘 시행될 수 있도록, 네, 수행될 수 있는 그런 뭐 안전 장치들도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예, 예,
다시 한번, 네, 아, 안전한 인터넷의 날에 대해서 유용한 정보들, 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가져오신 내용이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거예요.
예.
어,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하거든요. 노이즈 캔슬링? 네, 어떤 건가요?
아, 예. 요즘 젊은이들이 이제 귀에 하얀색 무선 이어폰을 꽂고 길을 걷거나 버스를 이동하거나 뭐 카페에 앉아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어쩔 때는 뭐, 그 다들, 어, 나에게 말 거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뭐 전화 통화를 한다거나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거나.
맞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뭐죠? 줄이 없어가지고 우리 세대는.
예,
근데 요즘 에어팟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 하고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예, 뭐 한때는 콩나물 머리라고 놀림받던 제품이기도 한데요.
<laughs> 네. 아, 좀 비슷해요. 그죠?
예, 맞습니다. 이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기능이 이제 최근 제품에 추, 그 추가가 되었는데 이런 내용들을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네. 아, 그래요. 노이즈 캔슬링, 맞아요? 이 추가되면서 이제 약간 그 순간에 다른 잡음은 들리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거에만 집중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기술이잖아요.
예,
근데 그게 원래 군사 기술이었다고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음,
<laughs> 노이즈 cancelling은 원래 이제 장시간 기내 소음에 노출되는 전투기 조종사의 청력 보호를 위해서 개발된 군사기술입니다.
아, 네.
그래서 소음의 원천인 이제 외부의 음파가 이제 물결처럼 이 흘러올 때 이제 규칙적인 파동의 하나인데요.
음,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은 이제 내부에서 정반대 물결의 음파를 만들어서 외부의 소음과 얽혀서 상쇄시키는 그리고 깨끗한 온음을 들을 수 있게 하는 원리입니다.
음,
지하철이나 산업 현장 등 시끄러운 곳에서도 원하는 소리만 정확하게 들을 수 있어서 인기를 끌고 있고요.
네네.
몇 해 전에는 사실 좀 거대한 그런 헤드셋을 이용을 해서 비행기, 장시간 비행기 이용을 이용하는 어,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 같은 곳을 이용할 때 쓰기도 했었는데 요즘 이렇게 작은 이 무선 이어폰에서도 예, 이런 기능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네네. 네네. 가능하군요. 아, 그래요. 근데 가격대가 꽤 비싸요.
물론 아닙니다. <laughs> 너무 비쌉니다.
네네.
이게 뭐 삼십만 원대가 넘으니까요.
네. 네네.
예,
맞아요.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저 지인분들도 해외를 많이 다니시는 분이 계셔서 이분은 이제 그 예전에 무선 이어폰 나오기 전에 큰 <laughs> 예, 헤드폰으로 노이즈 캔슬링 있는 것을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산업 전반에 이게 좀 많이 활용되면 도움이 되는 직업군들이 많겠어요.
물론입니다.
네.
그리고 또 집중해서 일을 해야 되는 저와 같은 이제 아이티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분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아, 많이 또 실제로 쓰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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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업무하실 때에도? 아, 좀 더 많이 개발돼서 좀 저렴하게 많은 분들이 어, 산업 전반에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예.
이것도 약간 고부가가치 산업이네요. 앞으로.
그렇죠.
틈새 공략.
사실, 예, 뭐, 이렇게 고비용의 제품을 또 쉽게 만들 수도 있었고요.
네. 네.
심지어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돈, 이걸, 이 제품을 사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네. 아, 비싸지만 또 품귀 현상이군요.
예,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셔서. 아, 그래요? 네.
예.
요런 그 기술들도 더 많이 개발돼서 진짜 많은 분들이 좀 저렴하게 널리 널리 이용되는 그날도 좀 꿈꿔봅니다. 네. 앞으로 우리 또 나라에서 또 이런 기술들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금방 나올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laughs> 기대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관심 있게 가지고 가져볼게요.
예,
자, 이번에는 그 제주도 빅데이터 사례 얘기를 해주신다 했어요. 요즘 제주에서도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교통정보도 알려주고 있고 또 관광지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또 취합해서 질 높은 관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떤가요?
그, 이제 요즘 정부나 민간 기업에서 데이터, 특히 이제 빅데이터에 대한 언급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네.
먼저 빅데이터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제주도가 진행하는 데이터 사업을 소개를 드릴게요.
네.
일반적으로 빅데이터는 뭐 기초 단위인 데이터는 의미 있는 수치나 문자, 기호를 뜻한데요.
음.
기존의 빅데이터가 그 사전적 정의가 단순히 데이터의 양이 많다는 정도만 의미했었습니다.
네네.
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그 의미가 확장되어서 기존의 대용량의 정형화된 데이터뿐만 아니라 비정형화된 일상의 정보들까지 포함하는 거대한 데이터 집합을 의미하는데요.
네.
이 비정형 데이터라는 표현이 어색할 수 있는데 이 비정형 데이터는 가공되지 않은 표준화되지 않은 일상의 언어나 대화 아니면 저희가 걸어 다니거나 행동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사소하게 뭔가 하나 클릭만 했었는데 다음날 보면은 그 관련해가지고 자꾸 정보들이 떠요.
특히 쇼핑 리스트가 많이 뜨죠.
쇼핑 리스트들이 그렇죠? 그리고 또 깜짝 놀랐던 게 제가 뭐 서울에 가거나 부산에 가거나 그러면 또 그 관련해서 이 주변에 정보들이 갑자기 뜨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네.
서울에 비행기에서 도착하면 서울의 날씨를 알려주거나 서울의 관광 정보를 소개를 해주죠.
네네. 그렇죠. 이렇게 또 우리가 어, 정말 신기할 만큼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이 빅데이터 속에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그 개념을 우리가 잘 몰랐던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한번 오늘 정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전반에 걸쳐서 다 사용되네요.
예.
네. 음. 그러면 이제 문제점도 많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빅데이터가 이제 수많은 개인들의 정보를 집합이다 보니까 이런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할 때 이제 개인들의 개인의 사적인 정보까지 수집해서 관리하는 이제 빅브라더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빅브라더? 아, 그런 걸 빅브라더라고 하나요?
예, 예전에 이게 영화에서 나왔던 표현이기도 한데요.
네. 네.
그 이제 정부가 개인을 강력하게 통제하는 이런 표현으로서 빅브라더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 아, <laughs> 네.
예.
그렇군요. 어, 그리고요.
이 이렇게 이제 모여진 데이터들, 빅데이터가 보안 문제로 유출이 된다면 이제 이 역시 거의 모든 사람들의 정보가 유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심각해요. 요즘에 최근에도 뭐 한 은행사에서, 뭐 보험사에서 이렇게 개인정보들을 유출했다라는 뉴스들이 심심찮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개인정보가 아니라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모두의 정보가 되고 있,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런 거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개개인도 사실 그거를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
맞습니다.
어, 네, 스스로도 노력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또 이거를 지켜내기 위한 뭐 시스템적인 안전장치도 더 필요하겠네요.
노력을 해야죠. 저희도 스스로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제 민간 기업 같은 경우도 그렇게 개인들로부터 개인으로부터 사용 패턴으로부터 수집한 정보들을 특정하게 본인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삭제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뭐 국내에 있는 뭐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타 경쟁사들도 그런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여러 노력들을 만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좀 더 우리도 세심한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누군가에게 어쩔 때 보면 감시당하고 있는 듯, 누군가가 위에서 자꾸 쳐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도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오늘 제주도 빅데이터, 정말 우리 사회 전반에 정치, 사회, 경제, 문화, 과학, 기술, 앞으로 총선도 있을 텐데, 총선에서도 이 빅데이터가 많이 활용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사실 그 빅데이터와 정치를 엮을 때 가장 그 좋은 사례로 얘기하는 게 예전에 미국 대선에서 오바마 당선할 때, 당선될 때가 이제 좋은 사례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점이요? 네.
당시에 이제 오바마가 처음, 오바마 대통령이 후보로 나왔을 때, 어, 민주당, 미국 민주당 내에서 그 경쟁력이 매우 낮은 편이었어요.
음. 네.
아마 백 명의 후보 중에 백 위 정도였었는데요.
아, 당선 가능성이 아주 희박한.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그때 당시에 최초로 이런 데이터를 다루는 팀을 사- 그 선거 캠프 안에서 두고 이걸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뭐 소셜 네트워크나 아니면 광고 이런 곳에서 다양하게 활용을 했고 그게 이제 어, 대선 운동 기간의 짧은 기간 동안에 매우 효과를 발휘했던 첫 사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아, 그때 그 당시에 그 트렌드, 네, 사회 분위기를 잘 읽은 거네요.
예,
네, 오바마 선거 캠프에서.
맞습니다. 지금 국민들이나 지역민들이 원하는 그런 부분들을 캠페인을 또 갖다 꼬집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마련했죠.
네네. 아, 그렇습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정말 제대로 우리 민심을 좀 읽고, 네, 어, 제대로 또 이 선거에서 이 빅데이터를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laughs> 또 바람도 갑자기 생기네요.
예. <laughs> 예.
자, 지난 육 일에 국가 중점 데이터 개방 지원 사업으로 또 제주도의 대중교통 이동형 아이오티 통합 정보를 선정했다라는 밝힌 소식이 있는데, 어, 내용만 들어도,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어렵다 하실 것도 같아요.
아, 예.
국가 중점 데이터 개방 지원 사업이라는 것도 좀 생소하고요. 네, 어, 어떤 내용인지 좀 잠깐 설명해 주실까요?
예. 예. 국가가 예를- 여러 사업이나 아니면 지원 사업 또는 이제 국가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그 획득을 하고 있는데 이 정보를 과거에는 뭐, 뭐 외부에서 요, 국민이나 지역민이 요구할 때 한정적으로 공개하는 사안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최근에는 좀 더 특정 지역이나 아니면 기관을 통해서 주요한 정보들을 공개하고 이를 통해서 새로운 부가가치 사업들을 만들어 보자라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이제 국가 중점 데이터 사업이고요.
음. 네네. 네네.
제주도 같은 경우는 그 자체적으로 수집을 하거나 아니면 민간 기업에 제주도에 있는 민간 기업들과 협력해서 이제 확보한 다양한 데이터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특히 이제 위성항법 시스템을 활용을 해가지고 초정밀 버스 위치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어, 국내 최초이고 현재도 제주도가 유일합니다.
음.
어, 저희 회사에 있는 카카오맵에서 이 서비스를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네.
예, 제주도 내에 있는 모든 버스의 위치 정보를 십 센티미터 단위로 일 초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피씨나 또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해서 제주도 지도에서 지도상에 있는 버스들이 내가 타고 싶은 버스가 어디쯤에 있는지 지렁이 꿈틀거리는 것처럼 볼 수 있어요.
음. 네네. 아하, 아하.
진- 실질적인 유일한 그런 사업인데요.
네네. 네네.
이렇게 정확한 버스 위치를 파악할 수 있어서 도민이나 관광객들이 불필요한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고 환승도 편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나오신 김에 또, 또 깨야 할 또 홍보도 해주셨는데, 또 이게 우리 도민들에게 또 유용한 정보가 되는 거니까, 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사실 저도 뭐 버스 타보면 알지만 이게 언제 오는지, 요즘에는 이제 버스 정류소에 뭐 대충 뭐 삼십 분 후, 십오 분 후, 뭐 이런 게 정보가 있는 곳이 있긴 하던데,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있으면 어, 막연하게 안 기다려도 되고 답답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시간을 이렇게 조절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예.
자, 이런 기술들이 모두 다 데이터 또 빅데이터를 이용한 사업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제대로만 활용된다면 우리 삶이 정말 편리하고 스마트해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또 이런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틈새 공략하셔갖고 뭔가 중점적으로 활동하셔도 좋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네.
네, 이 시간이 좀 그런 꿀팁도 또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예,
좋은 정보들 좀 많이 나눠주세요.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조금 첨언드리자면 국가뿐만 아니라 제주도 도청에서도 이런 빅데이터 관련된 사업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국비나 도비들을 지원해주는 사업들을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도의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뭐 자신이 뭐 새로운 카페나 아니면 새로운 신규 사업들을 하고 싶을 때 어느 위치가 이런 종목이 잘 맞는지 이런 정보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할 때, 네네. 아, 아, 그렇군요. 어디가 목이 좋은지.
맞습니다.
아, 그래 꼭 내가 IT 직군이 아니더라도 모든 산업에서 이용되는 거니까 어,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아, 그런 정보들도 좀 많이 전해주셔서 우리 지역 경제가 많이 힘듭니다. 우리 소상공인들 경영 위기 직격탄을 맞았다 이런 얘기 하는데 좀 우리 어, 좋은 어, 님께서 <laughs> 이름처럼 우리에게 좋은 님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좋은 정보들 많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금요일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미래를 바꾸는 기술 이야기, 요즘의 트렌드를 읽어드립니다. 조훈의 techtalk, 오늘도 유용한 시간 함께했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